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일 오십칠 번 문제. N이 다음과 같을 때 자연수 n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N이 어떤 숫자인지 알아내야 될 것 같죠? 자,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는 거꾸로 만들어라. 역수를 만들어라 라는 뜻이에요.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n을 없, 마이너스를 없애려면 a의 마이너스 일승은 이렇게 거꾸로 역수로 만들어라 라는 뜻이에요. 반대로 마이너스를 이렇게 a분의 일의 마이너스 n승이었던 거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를 없애려면 여기 이 밑이 거꾸로 만들어지겠죠. 역수로 말이죠. 이렇게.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은 마이너스를 없애려면 밑을 거꾸로 역수로 만들어라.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삼 제곱도 이 마이너스를 없애려면 역 밑을 역수 뒤집어라. 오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도 오분의 일을 뒤집어요. 오의 제곱. 이의 네 제곱은 십육, 이십칠, 이십오. 그렇다면 여기가 오십이니까 육십팔이겠네요. n은 육십팔이에요. 자, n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죠? 네, 육십팔을 소인수분해부터 해야 돼요. 육십팔을 소인수분해 보면 네, 육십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십칠이에요. 각각의 소인수의 약수의 개수들의 곱으로 나타낸 게 약수의 개수인데요. 이의 제곱이 약수는 일, 이, 이의 제곱. 십칠 약수는 일, 십칠. 즉, 지수에다가 하나 더한 것만큼 약수의 개수가 생겨요. 이건 세 개. 그리고 일 승, 이 지수에다 하나 더한 것만큼의 약수가 있어요. 각각의 약수의 개수의 곱이 총 약수의 개수랍니다. 삼 곱하기 이는 육, 약수의 개수는 육. 거꾸로 만들어라.